김치 없음? 맞아, 바로 넣으면 돼.
어, 와인이 필요한데? 오빠 이마트에서 와인 안 사오셨어요?
응. 제가 그것까지 생각 못했네요. 이렇게 하고 애꿎잖아 이거.
애굽잖아요. 물로 또, 어, 헹가야 돼.
애꿎잖아, 애꿎잖아. 그럼 그럼.
야무지네.
그럼 이게 끝이야. 이렇게 하고 넣어줘야지 또.
넣어줘야지.
이탈리안 믹스 넣습니다. 제가 오늘 이것만 준비했겠냐? 아니지요. 비벼줄게요.
수조도 굉장히 느낌이 있으시네.
그럼 이런 거 감성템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요 집에. 제가 이 부라타랑 먹어봤는데 이게 맛있더라고요. 아니.
성성이.
우.
손 한 번만 더 씻어도 돼요?
예, 예, 예.
사장님, 이렇게 다 퍼줘도 되나?
가게 차려야겠다. 이거 얼마어치 홍학이야?
홍합?
홍학.
홍합.
십오만 원.
홍합.
홍학이라고?
저거 사, 사천 원인가?
너 홍학이라고 하던데?
내가 언제?
이천 원인가?
네 홍학이라고 했어.
내가 언제 너만 홍학이라고.
까지?
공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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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학.
어.
형 드시고 기다려보자.
동찬아 이거 시계 충전기 있니?
있어 있어.
라면 세 봉?
아니 다 넣어야지.
네 봉.
넣어드려야지.
어, 모아의 입장인 거지. 어, 예로 들었을 때. 그러니까 나랑 여자친구, 나랑 여자.
야 거기 그거 깔아봐. 깔았어?
오, 야, 미쳤다.
비주얼 미쳤다. 와,
근데 이거 한 여덟, 여덟 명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큰 소리로 얘기해. 똥 소리 날 수 있으니까.
양이 많네.
치즈도 다 털려. 저희 좀 거덜났어요. <laughs> 파산 신청해야 돼요 이제. 라면 네 개에다가 지금 죽을 세 개를 끓였거든요?
김치 꺼진.
햇반을?
응.
아,
김치도 클리어.
김치도 거의 다 먹었니?
김치 끝났어.
싹 다 먹었어.
그러네.
음, 김치 맛있더라.
이렇게 먹는데 제가 안 해줄 수가 있겠냐고요. 이렇게 잘 먹는데 뭐라도 해드려야지.
잘 먹으니까 더 해주고 싶지.
그럼 오마카세요 이게.
코스 요리지.
그럼.
코스 요리야.
<laughs>
손이 계속 가잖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치워라 좀. 아, 있으니까 계속 먹게 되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배불러요. 안녕하세요. 졸려 뒤질 것 같아요.
<laughs> 먹으니까 잘 먹고.
아.
오늘은 이 친구가 저희 집에 왔어요. 술을 먹습니다. 대낮부터. 짜라짜란 짠. 와. <laughs> 맥북 프로. 제가 산 건 뭐냐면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십육 기가 메모리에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열어볼게요. <laughs> 음에 음에 좋은 거. 오, 대박. 안녕하세요. 와, 말로만 들어봤지 맥북 스펙가 진짜 대박이네요. 와, 진짜 개쩐다.
저는 새로 산 맥북을 들고 밖에 나가서 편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 해피돔 먹으러 왔는데 두 시 삼십 분까지네. 오늘은 이 차 수강 신청이 있는 날이라서 지금 빨리 피씨방에 가서 수강 신청을 해야 됩니다. 비둘기 새끼들.
From this nightmare where you could be right back in my arms, dancing to the limbo, stuck here in the middle. You tell me that it's simple, but I could paint a thousand different pictures of what is wrong. But if we turn the clocks back, couple dials, we should throw them out, because time ain't ours, oh, but you fill me up, and I can feel now.
안녕하세요. 오늘은 졸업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집 바로 밑에 꽃집이 있어서 아이들 꽃을 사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ain that you can get through, like a camel through the needle. Everyday people are just a thousand versions of who they were.
Thank you.
So love me like we're equal, 'cause if there is no sequel.
졸업 축하드려요.
부메랑이야?
아니, 동영상.
내가 셀프 부메랑.
오, 부메랑 같아요.
Thank you.
졸업한 기분이 어떠세요?
이젠 이렇게 말해요.
그쵸? 지가 삼십 개시잖아요.
네. 그래서 모범생은 아니었으나 열심히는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카메라를 중고거래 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중고나라 거래를 하러 영등포 구청역 앞에 와 있는데 여기 지금 딱 신속 항원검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검사를 받아보려고요. 딱 이 시간에 걸려서 저는 집에서 하는 걸 원해서 이걸 받아서 집에 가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림 양지병원역입니다.
I don't usually cry at all, but why is it always close? Ranging from a movie scene to me.
저는 오늘 대면 수업을 하고 왔거든요. 여기 계시는 두 분과 함께 근데 저 역대급 교수. 그래서 철회를 하려고, 철회하고 다른 수업을 들으려고 합니다. 해피독. 그것이. 여러분, 전 지금 어딜 가냐면 사전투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아침 일곱 시거든요. 지금은 사람이 좀 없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일찍 가보려고요.
무조건 에그타르트를 먹어야 돼.
오늘 저희는 파리에 놀러 왔어요.
저희 여기서 식사할 거거든요.
파리. <laughs>
그냥 한 입에 먹어. <laughs> 안 잘려? 음. 어때요, 맛이?
맛돌이.
맛돌이?
약간 콘프레이크 맛 나.
형아, 콘프레이크?
응, 먹어볼래?
싫어. 좀 더 먹을래.
응.
되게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근데 사천삼백 원은 좀 오버다.
너 지금 이천 원어치 먹었어.
아무리 케이스 대가리가 없어도.
<laughs> 요즘 이거 유행이거든요.
<laughs> 음, 대가리가 아무리 없어도 음, 케이스는 안 바꾸고 음, 사천삼백 원짜리 에그타르트는 먹는.
<laughs> 그치? 절대 바꾸지 않지만 케이스 사실 오천 원이면 사는데 아무거나 짜리 에그타르트는 전혀 개의치 않고 먹는.
그럼.
라떼도 어떤지 설명해주세요. 네네네.
라테이라고 내가 맨날 얘기했지.
<laughs> 네.
<laughs> 라떼 아니고 라테.
라체이 맞죠? 라, 라체이?
Latte.
아! 내가 진짜 불쌍한 거 보여줄게.
얼마나 본인이 가난하고 불쌍하게 사는지 설명해주겠다는 김용신 씨. 어.
아니, <laughs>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카메라 파우치가 없었어.
어? 어.
<laughs> 순동치킨 봉투에다가 <laughs> 담아왔어.
맛있게 드셨네.
어.
근데 보통 이 치킨 담은 거에 약간 기름이 묻지 않나요, 비닐?
응. 아니, 내가 한 번 다 트위터 봤지 또.
아.
내가 또 근데 파, 어, 파우치가 없는 거야.
카메라는 일단 샀지만, 간신히 샀지만 파우치는 못 산다.
근데 이런 가방에 막 넣으려니 카메라가, 카메라가 흰색이잖아 또.
그치, 그냥 넣기가 조금 어. 야, 성훈아, 갔다 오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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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아, 갔다 오자. 나도 갈 거야. 아니야, 난 에그타르트 먹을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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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타르트 좋지, 좋지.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에 뵙네.
길로 또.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요, 루나의 Long Lasting Tint 컨실러고요.
아,
호수는 영일 번 바닐라예요. 이게 지금 에스피에프 삼십사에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고요.
이거 먹으면 안 돼?
야, 개 맛있다.
아, 아, 맛있어?
음.
야.
콘프로스트 맛 나지 근데.
약간 어, 그 맛이 나네.
그래 난다니까.
야, 근데 그러면 별론 거 아니야?
누나, 누나 지금 겟잇 뷰티 중이잖아.
근데 뭐 에그타르트 약간 다 이런 맛인 것 같아.
코가 마스크 때문에 화장이 지워지기 때문에
이야, 뭐야?
저렇게 많이 바른다고?
잡숴보세요. 콘프로스트 맛 난다고.
아, 아까 안 먹었어?
나 먹었어.
음.
얘 나만 먹었어. 맛있지?
음.
콘프로스트 맛 나지 근데.
아, 왜 너네 먼저 먹어?
네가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맛있어.
안 잘려줘.
약간 찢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뭐 순두부죠? <laughs> 순두부 맞죠 이거?
음!
콘프로스트 맛 나지?
아니?
왜 거기 갔냐면
에그타르트 맛 나는데?
그 강요를 하면 안 돼.
음!
콘프로스트 맛 나지?
아니?
아, 커피 개 맛있다.
아, 오, 끝맛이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음.
콘프로스트 맛 나네.
이거 커피랑 먹.
그래, 아까 내가 혼냈거든. 자꾸 라떼라 그래가지고.
야, 너 지금 라떼가 뭐야?
라떼 맛 어때? 이랬다가 지랄.
당연히 라테라고 해야지.
라떼가 뭐야? 스트레스 받아, 진짜.
어.
이 거울 정보는요, 라네즈의 버즈 투고요.
야, 맛있다 이거.
라네즈에서 버즈도 돼요?
네, 라네즈의 버즈 투고요. 음향이 꽤 괜찮은 편이에요.
족같네.
오랜만에 나도 신났나 보다 미성이. 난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 갑자기 똥꼬 똥꼬 짜고 막.
미성이는 원래 사람 만나면 신나.
내가 princess? 아니지, 아니지. 나는 여왕이야.
귀에서 피 나올 것 같아.
내가 princess?
진짜 싫어요, 싫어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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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십만 개 달리고 있어.
내가 Princess?
Princess?
아니지, 아니지. 나는
여왕이야.
이쪽으로 가다 보면 드파운드 그 쇼룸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
어디? 스포츠 앤 캐주얼? 가!
가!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가는 길이니까 가는 게 낫지 이 새끼야.
아니야, 여기 먼저 가는 길인데.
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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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렸냐 제가?
내가 Gen Z처럼 찍어줄게.
젠지가 뭐야?
제, Generation Z.
아,
저희는 한남동에 한, 한방통닭을 먹으려고 거기가 다섯 시 오픈이거든요? 근데 네 시 반인데 지금 갔는데 두 시간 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 차로 오려고 했던 곳을 일 차로 왔어요. 한방통닭을 이 차로 먹으려고. 제가 카메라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신통치킨에다가 들고 다녔잖아요. 그래서 불쌍해서 내 집은 없더라도 카메라 집은 마련해줘야 되기 때문에 드파운드에서 카메라 파우치를 샀습니다. 만 팔천 원. 생각보다 좀 싸서 놀랐어.
아니 그렇게 만 팔천 원에 알려주면 안 되고 가격은 이쪽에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해야지.
가격은 더보기란에다 띄워드릴게요 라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저희가 비밀인데 이 친구가 오늘 취업했거든요. 박수 부탁드려요.
아, 오늘 한 건 아니지만
뭐가
어때요?
오빠는 안 마실 거야?
소감이?
뭐가
소감이요? 일단은 기대는 하나도 없고요. 불안감 오십에 걱정 오십으로 출근을 합니다.
이제 미성 씨랑 동거하신다면서요?
제 동거녀를 소개합니다. 제가 동거를 시작했거든요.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동거를 하면서 이제 본인
모자이크 처리처럼.
<laughs> 됐다.
제가 동거녀랑 이제 잘 맞는 사람인지 미리 체크를 하기 위해서 제가 동거를 시작하게 됐고요. 집은 이제 저희 오빠가 마련을 해줬어요. 오빠 소개해. 저희 오빠가 좀 시크해요. 자, 이게 딱 치는 순간 이제 우리의 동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
하나, 둘, 셋.
오, 포개탕 나왔어. 대박. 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대박.
비주얼이 좋네.
저희는 지금 한방통닭이 생각보다 일찍 연락을 줘서 지금 두 시간 반 이상 걸린다 했는데 한 시간 반 만에 지금 가려고요.
어, 사진 찍어요.
대박. 이게 바로 한방통닭.
와,
이게 진짜 개 존맛돌이.
통닭 진짜 오랜만이야.
아, 맞다 맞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 맛이라고. 음, 진짜 촉촉해.
맛있어.
와,
와,
진짜 멋있다.
아, 상남자다, 상남자.
와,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한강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토크쇼 진행 한번 해보시죠. 약간 유퀴즈 같은 느낌.
네. 본인들 어떤 일 하시는 분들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는 지금 그 영등포 쪽에서 주먹 쓰는 일 하고 있고요.
음.
안전과 치안을 위해 가지고 좀 제,
음. 어느 지역까지 이제 힘을 뻗쳐나가실 예정인지.
제 꿈은 서울이 이제 안전한 도시가 되는 게 꿈이죠.
음. 이제 앞으로도 이제 서울을 위해서, <laughs> 대한민국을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당신이 있어야 돼요.
왜 뭐?
지금 어마어마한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무슨 영상?
통편, 통편집 당할 영상.
별건 아니고요.
그래?
<laughs> 홍평진 영상.
안녕. 잘 가. 응. 빨리 꺼.